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부터 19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또 이렇게 호산나 대회를 준비하면서 중보 기도의 절실함을 우리가 다 같이 느끼고 함께 계속, 참 죄송한 말씀인데 언제서부터 이렇게 함께 기도를 했는지를 저도 모르고 있었어요. 이게 처음인지 아니면 둘째 날인지 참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뭐에 이렇게 빠져 있는 것 같이 <laughs> 서로 연락 안 하고 연락도 하지도 않고 이렇게 지내다가 이제 곧 호산나 대회가 있는데 참 중요하고 이 뉴저지 지역에 영적으로 감당해야 될 이런 귀한 사명이 있는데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렇게 늦게나마 동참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리고, 기도 이 기회를 통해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중보 기도라고 하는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도전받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가 믿음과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먼저 했어요. 믿음과 사랑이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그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을 보고 참 감사했다. 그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내가 더 중요한 몇 가지의 기도를 중보 기도한다는 내용이죠. 근데 참 이런 것 같아요. 아마도 지금 이 팬데믹이라고 하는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아마 우리가 이렇게 육체적으로 아팠던 것보다 지금부터 이제 교회에게 닥치는 여러 가지 후속적인 그런 그 영향이 상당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 교회도 그렇고요. 제가 잘 아는 아주 친한 친구가 장로님이신데 뉴욕 뉴저지 어느 교회라고 얘기하면 너무 잘 알 것 같아서 특별히 얘기는 안 하겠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인석아, 팬데믹 때 내가 처음으로 <laughs> 제가 끝까지 얘기 안 하겠어요. 정말 너무 편안했다는 거예요.
주일날 예배 이렇게 아침 일찍 그냥 일부 예배 드리고 장로님들은 그냥 아침부터 그냥 끝날 때까지 계셔야 되는데 자기가 결혼 30여 년 만에 처음으로 가족들하고 오붓하게 주일날 아침에 브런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처음으로 가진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게 공감이 쓱 되더라고요. <laughs> 목사님들도 많이 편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힘들기는 했지만 한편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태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교회가 많이 힘들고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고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 세계 선교, 전도 이런 모든 면에서 사회가 보는 시각, 교회 안에서 스스로 보는 이런 여러 가지가 섞여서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이런 팬데믹이라는 게 딱 오니까 이게 그냥 벽에 딱 부딪힌 듯한 그런 느낌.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해야 되나? 무엇을 해야 되지? 어떻게 더 흔들어야 되나? 어떻게 더 밀어붙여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더 참아야 되나? 이게 무슨 방법이 있나? 이런 생각들이 저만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도 목사님들도 드실 것 같아요. 제가 잘 아는 장로님이 연세가 참 드신 분인데 거의 80이 되신 분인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잘못된 거는 알겠는데 무엇을 해야 되겠는지는 알겠는데 목사님 이젠 저희는 지쳤어요. 지쳤대요. 더 어떻게 더 힘을 내서 뭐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는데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게 아마 80대신 장로님만의 생각이 아니라 어린 아이들부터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떤 같은 맥락의 느낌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사실 이러한 교회를 향해서 중요한 세 가지를 전달해 주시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게 하는 이제 그것이 중보 기도의 제목이더라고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믿음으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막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막 해왔는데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 사실 호산나 전도대회가 하나님을 정말 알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지혜의 영이라고 하는 거, 계시의 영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어떤 말씀인지 잘 알잖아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6장 36절에 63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고 그 영이 우리를 살린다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갈 때에 우리 속에 힘들고 어렸던 거, 내가 할 수 없었던 거, 지쳤던 거, 참 맥 빠지는 모든 일에서부터 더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길이 아닌가, 이러한 중보 기도의 제목이 절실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의 눈을 밝혀서 내 삶을, 나를 보게 하신다는 거죠. 마음의 눈을 밝혀서 결국엔 소망이 무엇이고 기업의 영광이 무엇인지, 결국엔 눈이 밝혀지면 무엇을 보게 되냐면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향하신, 교회를 향하신, 내 교회, 우리 교회, 이 지역에 있는 교회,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어떠한 계획을, 어떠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그 기업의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결국에 내 마음의 눈이 밝혀져야 보여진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섬기고 지금 이 어려운 때 지나는 모든 과정에서 정말 마음의 눈이 밝혀져야 될 때라고 저는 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에베소 교회에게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그 소망이 얼마나 귀하고 놀랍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러운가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는 중보 기도가 필요할 줄 압니다. 뉴저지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크고 작은 모든 교회들이 다 힘든 일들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교회는 저희는 괜찮아요 그러는데 그 괜찮아요 속에서는 사실 괜찮다기보다는 다른 데보단 낫다라는 정도지 사실 괜찮은 교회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뭐 큰 교회들 영상 예배 드리는 거 숫자는 접속하는 인원이 많이 늘고 뭐 누가 많이 뭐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성도들의 마음은 다 땅바닥으로 깔아앉았는데 어떻게 괜찮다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다 힘들고 나도 힘들고 영적으로 힘들고 살아가는 게 힘들고 여러 가지로 힘든데 뭐 그냥 눈에 보이는 숫자 가지고 괜찮다는 얘기를 누가 감히 하겠어요? 이 기회를 통해서 뉴저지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한인 교회들이 이 세계에 지금 흩어져 있는 그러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의 눈이 밝혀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힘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무엇이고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러운가를 다시 보고 다시 힘을 잇고 힘을 얻어서 나아갈 수 있는 지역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마음의 눈이 밝혀지고 하나님을 알아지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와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허락해 주십니다. 그 강력한 힘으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보다 훨씬 뛰어넘는 그러한 아주 위력을, 하나님의 강력함을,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마음의 눈이 열려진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귀한 중보 기도의 제목인 줄 믿습니다.
형식적으로 해마다 호산나 대회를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외부에서 볼 때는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준비하고 거기에 연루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게 정말 필요하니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절감하는 그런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성도님들과 교회들이 모여서 이 귀한 집회를 이루는데, 정말 이 귀한 집회를 통해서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한 역사, 그리고 우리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는 귀한 역사, 그래서 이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서 이 시대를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놀라운 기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 말씀과 복음의 증거의 기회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저희들은 부족합니다. 교회들이 많이 힘들고 어렵고 지친 가운데 있습니다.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힘들어서 그저 다 온 교인들이 바닥에 앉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 교회들도 있는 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 어려운 시기와 이 때가 하나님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덧입혀지는 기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호산나 집회 전도 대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소망과 영광의 기업이 무엇인지를 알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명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사명들이 더 커지는 줄을 우리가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명 감당하는 이 뉴저지 지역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준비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회장님 이하 우리 임원 모든 목사님, 장로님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이 일의 귀함을 알게 하셔서 수고하고 아버지 하나님 헌신하는 이 헌신이 하나님 귀한 열매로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